네, 안녕하세요. 뽀와TV 뽀꼬입니다.
와잉입니다.
되게 어색하네.
아, 저도 어색해요.
아, 오랜만에 같이 방송을 하면서 낚시를 또 하게 됐네요.
네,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저희는 오늘 영흥에 있는 선재레저바다낚시터에 왔고요. 지금 방금 저희가 이제 촬영 준비를 하고 있는 사이에 능성어가두리에서 이동 방류를 하셨습니다.
아,
이동 방류를 일단 했기 때문에 저희도 빠르게 방류바를 한번 노려보면서 낚시를 한번 시작해 봐야죠.
그렇죠.
어, 오늘 와일드보이님 뭐
네, 저는 대상어요?
대상어.
저는 여기 이벤트 자바리를 한번 노려보려고요.
네. 아, 네.
네.
선재레저바다낚시터에서 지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바리를 잡으면 무료 입어권을 주신다고 합니다.
무료 입었고요.
네, 여러분도 도전 한번 하셔서 무료 입어권의 또 행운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도록 와일드보이님도 오늘 무료 입어권의 <laughs> 주인공이 되실 수 있을지, 네, 오늘도 화이팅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저
화이팅!
화이팅!
어, 와일드보이님 채비 설명 좀 해주세요.
팔공칠 엠에이치 때 루어 때고요.
네.
합사 삼 호입니다. 합사 삼 호고요.
상어 잡으시러 오셨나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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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잡으러 왔습니다.
<laughs>
네. 릴은 이천오백 번, 찌는 일 점 오오 치, 경심줄 십 호, 바늘은 한 십이 호입니다.
아, 오늘 각오는 딱 그거네요.
아, 그냥 한 마리.
절대 걸리면 놓치지 않겠다.
아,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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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전혀.
아, 네.
네.
지금 저는 팔 피트 엔에스사의 팔 피트 루어대 엠엘대예요. 제 거는. 라인은 오늘 semi floating 삼 호입니다. 그리고 릴도 삼천 번 릴, 바늘 칠 호, 목줄은 조금 혹시나 해서 사 호. 네, 그렇게 지금 채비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여기는 열 시간에 입어료가 성인 기준 칠만 원이고요. 방갈로는 데크를 사용하시는 것과 방갈로를 사용하시는 가격이 달라요. 평일 주말 할 것 없이 방갈로를 사용하시면 사만 원, 그리고 데크만 사용하시는 거는 또 만 오천 원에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방갈로 라인은 루어대나 우상공대를 같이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찌에다 루어 미끼 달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뭐 산새우나 지렁이, 뭐 냉동새우, 미꾸라지까지 사용 가능하신 터예요. 아, 나 미꾸라지 쓰면 왠지 나올 것 같아, 진짜. 밑으로 내려간다. 어.
능성어 잡아야 돼.
구 번 방의 비밀은 구덩이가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구덩이라서 어집이 아니에요. 그래서 좀 파여 있는 곳이기 때문에 빨리 띄우지 않으면은 물고기가 처박는다고들 하시죠. 흔히 표현하시는 거를. 그럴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곳이에요. 근데 그렇다고 그 공간이 완전히 크지는 않아요.
바닥이에요?
어집이다.
미꾸라지가 어집을 찾아줬어. 근데 미꾸라지가 자기 혼자 마치 입질인 거 마냥 찌를 쓱 끌고 들어갔어. 입질을 하면서.
열심히.
바리바늘로 변경.
어집을 찾았으니.
어집을 찾았으니까 바리바늘로 능성 얼굴을 볼 때까지 전투 낚시 한번 해볼게요.
어디 찾았어요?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집만 가면 오유, 오유, 오유.
오, 들어간다. 오, 들어간다.
그렇지. 또 파고들었지? 그렇지?
보인다.
어, 어, 낚았다.
잡았다.
히트!
히트!
오!
오!
자, 오, 쉽지 않 되는데?
다리인가? 다리, 다리?
아닌 것 같은데?
힘도? 힘도?
오! 능성어, 능성어!
능성어, 능성어, 능성어!
능성어!
오!
능성어!
사이즈가 작아서 그랬구나.
능성어, 능성어!
대박.
대박.
짜잔! 능성어, 능성어. 네, 드디어 능성어로 첫 수를. 그리고 미꾸라지가 먹혔네.
그니까 미꾸라지.
네, 네, 작은 미꾸라지.
작은 거 정확했어요. 네. 아주 정확했어요.
아, 여기 도둑이 있습니다.
아, 아 역시 복근이 한 방이 있어, 한 방이 있어.
<laughs> 한 방만 하는 거 이거 안 되는데, 나 그런 거 아니 아닌데, 나 그거 아닌데. <laughs> 아유, 네.
감사합니다.
우, 우, 우. <laughs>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
오늘 와이드님 텐션 많이 올라가셨네요.
네. 아, 저 물고기 못 잡아도 이게 텐션은 항상 up이 되어 있다는 거. 드디어 대상어종 잡았습니다. 저만 잡으면 돼.
지금 와일드보이님만 못 잡은 거죠?
아, 그렇지.
어, 오히려 근데 저는 이런 게 더 좋아요. 제가 잡는 것보다 코코님이나 옆에 지인분들이 잡는 걸 저는.
비겁한 변명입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비겁한 변명입니다. 네.
양심적으로 하겠습니다.
올해 아, 미션이 하나 더 생겼네. 방류어종 클리어 중인데 다 했거든 지금.
음.
콩돔이 또 갑자기 <laughs> 추가되는 바람에 또 미션이 하나 더 생겼네요. 오, 네. <gasps> 와. 저기 저 태클 박스 좀 여기다 놔줄래요?
어디요?
우와, 우와.
오, 와,
너무 맛있겠다.
진짜 대박. 와,
이거는 껍질째 이렇게 한 거. 이거 껍질 데친 거.
소주인데 완
와,
진짜 맛있다.
음.
횟집보다 더 잘 나와.
음.
아, 오늘 선재 레저 와서 정말 즐거운 추억을 만드는 것 같네요.
어, 저희 그렇게 많이 먹지 않아요.
와.
막 이래. <laughs> 배부르면 들어가서 자야 돼서.
근데 저희가 지금 방송한 지 몇 개월 됐는데, 뽀꼬님, 이런 먹방은 처음 한 것 같아요. 그죠?
어, 맞죠.
네, 영조님 회 좋아하세요?
생선 중에 하나인데.
아, 저 이제 없어서 못 먹어.
아, 그래요?
음.
뽀꼬님 회 좋아하죠?
아, 저 완전 좋아하죠.
이게 회가 또 여자 그 피부 미용에 좋다고 합니다.
음.
음.
왜죠?
예?
왜죠?
뭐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laughs>
피가 맑아지니까?
찢어진 백과사전이었습니다.
<laughs>
어.
입, 입질!
오, 오, 우와, 우와, 이거 우와, 이거.
입질! 우와, 이거 뭐야?
경심줄이야?
어.
능성어다. 자발인가? 와. 이거 여기 언니 여기 앞에 놓지 않았어요?
맞아.
대박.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잠깐.
와.
고프로, 고프로.
저기 안 돼. 어, 어, 아, 터졌어.
아! 아, 나 또 던지고
아.
빠졌어.
싶다.
아.
아. 이야.
오.
와.
끌고 가서 내가 챔질 한 번 더 했어야 되는데.
아.
터진 거 보니까 거의 한 삼 점 오 킬로그램 이상이지 않았을까. 또 올 거예요.
아, 그럼요. 바늘이 너무 커서.
왔다, 와.
왔어요?
아, 빠졌어.
아.
아.
나 또 빠졌어.
아, 진짜 왜, 왜 그래요?
아, 또 빠졌어.
아, 저는 입질을 못 받았는데요. 자바리야 걸리기만 해봐라.
구 번 방의 비밀 그 장소에 던졌습니다.
어, 진짜로 정확하게 던졌네.
저 구 번 방의 비밀은 저기 구 번, 여기 이 번 가두리죠. 구 번 방 앞에 있는 이 번 가두리에 저 주황색 부표 있는 쪽. 네, 저곳이 바로 구 번 방의 비밀입니다. 살짝 웅덩이가 파여 있어요. 자연적으로 공사하면서 생긴 웅덩이가 파여 있는데 발이나 이런 대형 어종들이 은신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해요. 바로 저곳입니다. 지금 수심을 피싱님의 팁대로 네, 바리과 어종을 노릴 때는 사 점 삼에서 사 점 칠.
그래서 사 점 칠 하라.
네, 근데 아예 사 점 칠을 주고 끄신발이라고 하죠. 네, 그렇게 살살 끌어주면서 입질을 유도하는 방법이 가장 확률이 좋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요. 와일드보이님은 지금 그렇게 낚시를 진행을 하고 계시고요. 저는 지금 이 미터권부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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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면서 계속 수심층을 찾고 있어요.
여기서 순간 뭐가 땅 때려주면, 예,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thank you.
외국어 되게 잘하시네.
아, 저,
<laughs> 이개 국어.
어, 복합적으로, 복합적으로.
한국어는 한국어를 제일 못하시는 것 같아요.
네, 한국어 제일 잘 못합니다.
오! 네.
와,
우와.
이게 뭐예요?
방어.
방어.
진짜.
선재레저 방어 잡으러 오세요.
와, good이다. 네. 왔어.
오, 네, 와일드보이님 히트!
오.
왔어.
오!
오.
오, 오,
네. 방어다.
방어다.
오, 와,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민어 아니면 방어다.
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와, 내가 낚싯대가 부러진 부러졌지?
와.
와, 와,
나. 오.
자, 민어 아니면 방어로 추정이 되는데 지금.
나 지금 손맛 보고 있다? 이거 줄, 줄 걸려, 그치?
어씨, 나갔어.
아, 너무 안타깝다.
와, 나갔어, 나갔어.
아쉽습니다.
나왔어.
숫자가 터지네, 경심줄이.
와, 와, 가드를 안으로 박았어.
울어요?
지금 울고 있는 거 아니죠?
아, 지금 울고 있어요, 지금.
<laughs> 네, 여러분은 지금 한 남자의 고독을 보고 <laughs> 계십니다.
여기서 정말 그거는 있는 것 같아요. 역시 이렇게 흐린 날에는 대물이 온다.
대물.
아, 여러분, 근데 제 드랙 소리는 좀 시원시원하지 않았나요? <laughs>
어, 긍정적이야.
너무 아쉽다.
낚시를 못 끊는 이유.
아, 그렇죠.
아, 이, 맞아요, 이거.
네.
와,
낚시가 어떻게 보면 또 제 자신을 넘어야 되는 싸움이잖아요. 누군가랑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 제 자신과 경쟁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어, 내가 생각해서 내가 채비를 바꿔서 내가 운용하는 방법대로 또 내 체력과의 싸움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낚시는 항상 재밌는 것 같아요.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재밌는 것 같고 질리지 않는 것 같고 이게 예측이 되고 정해진 수심에서 항상 고기가 잘 나와준다면 낚시는 또 이런 매력이 없었겠죠.
그렇죠.
어?
아,
걸었어.
있다, 있다.
어, 히트.
걸었어, 걸었어.
오, 오, 뽀꼬님 히트. 야, 뽀꼬님 히트. 와, 히트, 히트.
네, 뭘까요?
뭘까요?
네.
오, 홍돔! 홍돔! 와, 와, 방류를 다 잡는 거야? 와, 홍, 홍돔.
와, 나 홍돔!
와, 홍돔, 홍돔. 야, 홍돔 나왔어, 홍돔.
오늘 방류한, 네, 선재레저에서 오늘 첫 방류한 홍돔을 제가 낚았습니다. 잘 넣어줄게요.
멋있다, 멋있어.
부탁해. <laughs> 부탁해.
부탁해.
저희가 아침에 한 아홉 시 방류하고부터 바로 방송을 시작해서 네, 지금 네 시 사십사 분까지 낚시를 진행하면서 오늘 너무 좋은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저희가 얻어가는 시간인 것 같아요, 오늘은.
그러니까요.
어, 저희가 낚시도 즐기고 그 돌돔회까지 또 맛을 보고 또 여러 구독자님들하고 대화도 많이 나누고 사랑을 많이 주셔서 오늘 제가 너무 행복하게 즐기고 돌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뭐 마리수 조과는 조금 아쉽지만, 아 근데 조금, 조금 사이즈 큰, 어, 네, 자바리가 대상어가 나왔으면 아쉬움이 항상 요만큼씩 있어요.
조금, 네. 네.
근데 이렇게 아쉬운 거를 계속 하다 보면 끝이 없잖아요.
그렇죠.
네, 이렇게 또 오늘은 여기서 멈추고 오늘 또 우리 애옹띠옹님하고 같이 즐거운 시간을 많이 보낸 것 같아요. 에피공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시청자님들한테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두 분?
사랑합니다.
<laughs> 아, 이렇게 한 방에 끝내주네. 이렇게 한 방에. 사랑합니다. <laughs> 녹아내리네요.
감사합니다.
하여튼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두 분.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화이팅!
저희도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아, 그,
네, 오늘 저희는 여기까지 방송을 종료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오늘의 아쉬움을 조금 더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방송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대물하세요. <laughs> 네, 화이팅 하세요.
망쿨하세요. 화이팅! 안녕!
안녕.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